아니, 비 오면 좋은데, 아, 산책하는 것 때문에 여기가 다 젖으니까 밑에가 그렇게 되면 씻겨야 되니까 그 너무 힘들어. 지금 목요일까지 비예보가 있어요. 결국에 이거 샀어요. 순디 비옷. 아니, 우리 순디 옷도 잘 입네. 자, 벗어. 벗어. 옳지. 사이즈는 맞는 것 같아. 아, 남자 강아지들은 여기 이제 가위로 잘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입혀본 거예요. 안 맞으면 반품해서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기다려. 한번 입어보니까 싫은 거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순디 귀여워. 어, 순디야. 어, 이리 와. 아, 이게 바지가 자꾸 내려온다. 순디야, 적응을 해야 돼. 올해 비가 많이 올 것 같아. 저도 비옷 샀어요. 순디 등 길이는 맞는데 바지 길이가 좀 긴가 봐. 순디가 치아를 안 하네. 영역 표시도 안 하고. 이게 어색해서 그런가? 비옷 입고 산책하는 것도 쉽지 않네. 영역 표시해야지. 한 번도 안 했는데. 어, 한다. 옳지. 나이스. 어, 그건 하지 마. <laughs> 털 세웠어, 털 세웠어. 까미야, 간식을 못 갖고 왔어, 내가. 순디 비옷 입히고 막 이런다고. 에이, 또 빠졌다. 이리 와. 아, 이게 자꾸 빠지네. 아, 그. 아이고, 까미야. 비 오는데 들어가지. 이리 와. 요새 말 안 듣지? 집에 가야 돼.
아, 저번에 샀던 케이크 재료 남은 게 있어가지고, 와, 이건 그래도 안에도 똑같이 사이즈가 크다. 원래 대부분 위에만 큰 건 놔두고 밑에는 작은 건 놔두잖아요. 어제 읍내 갔다가 엄마한테 얻어온 쑥국이에요. 여기 산청에는 아직 쑥이 안 나는데 아마 남쪽 지방에서 그 채취한 거 이제 판매하기 시작하나 봐요. 식은 밥이 없었으면 그냥 밥 새로 해가지고 반찬도 좀 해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식은 밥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김치도 알맞게 사갖고. 너무 김치 너무 맛있는데? 제 김치예요, 제 김치. <laughs> 육수가 중요한데 쌀뜨물을 내가지고 쌀뜨물에 멸치랑 뭐 엄마 황태버리라고 별 거 다 넣었대요. 그리고 육수를 해가지고 이거 넣고 들깨가루 아주 살짝, 이게 간은 이제 각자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그 쌀뜨물도 완전 박박 씻어야 돼요. 쌀이 거의 뭉개질 때까지. <laughs> 그렇게 해서 쌀뜨물을 내셔야 국이 맛있다고. 음. 아, 이게 쿠팡 플레이에 나 혼자 산다 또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삼 개월 느려요. 이제 안 본 게 많다 보니까 이게 몰아서 보니까 재미. 엄마?
Boing.
아, 다 했어? 아니, 콩지 언니한테 도토리묵 엄마가 만든 거 보내주는 거예요. 언니 그 송주담이라고 가게 오픈했는데 한식 위주 메뉴다 보니까 그러니까 특별 메뉴로 내라고 저희가 도토리묵 보내주는 거예요. 순디야, 단디가 그루밍 해주고 싶대.
Oops. Wow.
부모님 그 케이크 만들고 남은 빵이랑 좀 있어가지고 그걸 빨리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냉동실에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니까. 음. 이거 흑설탕으로 만들 거라서. 제가 지난번에 발랐다가 안 발랐다가 막 그랬잖아요. 바른 쪽이 훨씬 더 맛있어요, 확실히. 이게 왜 이렇게 묵지? 제가 휘핑을 잘못해서 그런가?
이게 사이즈가 딱 맞아. <laughs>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 여기 씨앗이 있잖아요. 그래서 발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laughs> 아, 인스타 뭐 이런 데 보면 많이 나와요. 여기 박혀있는 게 다 씨예요. 이거 풀자. 산책 나갈 거야. 뒤통수 썩내지 말고. 아니 이게 전화번호가 영상이 자꾸 보이니까 그 가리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오잉?
아, 이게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다른 걸로 또 사기는 아깝고 하니까. 어차피 순지 털 때문에 잘 안 보여. 이걸 잘라버릴까 생각했는데 일단 이렇게 넣어서 집는 게 나을 것 같아. 탕이 빨간 실이 있어. 어, 너 또 왜 그래? <laughs> 순디야. 순디야, 비 와서 이거 입어야 돼. 이거 입으니까 네 배에 흙이 안 채여서 좋더라.
예?
뼈다리 정려. 어! 아, 아니구나. <laughs> 아니, 저는 순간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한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아니. 순디 이거 입고 봐. 산책 갈까?
예.
산책? 순디 이거 입어야 가지. 입을래? 어, 비 오잖아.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한결 편해졌어. 올라갈 거야? 아니야. 영역 표시는 좀 덜하고 아직 똥도 안 쌌어. 좀 싸기 불편한가? 엉덩이 털이 너무 많아. 저 안으로 넣어줬어야 되나 보다. 이제 적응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앞다리도 이제 안 내려오고 또 계속 입히고 벗기고 이거 연습을 해봐야 수월하게 잘 돼서 그래도 이렇게 산책 다닐 수 있으니까 비와도 하루 정도는 저도 뭐 그냥 산책 안 나가고 있는데 이게 막 삼 일씩 사 일씩 이렇게 되면, 그리고 요즘에 자꾸 이제 또 집 밖으로 나가니까 마당에 쉬야하고 오-, 오라고 풀어줄 수도 없는 거예요. 불안해가지고 캔모자 쓰고 있으면 비 맞는 느낌이 잘 안 든단 말이에요. 나름 잘 만들었어요. 아이고 까미야.
간식 챙겨왔다. 아니 시골에 막 이런 물 웅덩이 막 이런 게 엄청 많으니까 아무리 좀 깔끔하게 씻어준다고 해도 자꾸 가루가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입히기로 결정한 거예요. 어이구야, 적응 완료. 아, 저거 입으면 도둑가시도 안 붙겠구나. <laughs> 그지 승기야? 여름 장마철에 이거 입을 수 있나? 지금은 날씨가 싸늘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죠? 뛰어다니는 것도 잘 뛰어다니고 완벽 적응했어. 아, 이것도 제가 산 건 아니고 엄마 선물 들어온 건데. <laughs> 그리고 레몬즙. 그래서 좀 놔두고, 이거는 톳이에요. 마트에 갔는데 뭐 채소도 비싸고 다 비싸더라고요. 카레, 톳 이런 게 제일 싸더라고. 밀가루를 한 스푼 넣어서. 탱글탱글합니다. 십 초 하라고 했는데 이게 톳에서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그 소금 두 꼬집하고 참기름 넣어서 버무린 다음에 넣어야 되는데, 이 인터넷에 검, 검색하면 데리야끼 소스 만드는 법이 나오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생강은 꼭 들어가야 돼요. 아니 지난번에 이게 안 탔는데 왜 좀 탔어요. 음, 음. 나 솥밥 장인 해야 돼. 이 톳 안 넣고 그냥 고등어 덮밥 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저 연어덮밥 해 먹었잖아요. 연어덮밥만큼 맛있어요. 아니, 원래 톳만 넣어가지고 이렇게 양념장 해서 달래장 같은 거 해가지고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원래 각각 다른 요리인데 합해놓은 거야.
반갑지? 그래, 꼬리를 흔들어줘야지. 단디 표정 너무 웃겨. <laughs> 단디 무서워? 올해 너무 많이 오네, 봄비가. 순디야, 순디. 집에 얼른 들어가. 가자. 팔에 구백 원. 아, 손 시려. 좀 설탕. 얘네들이 뭉쳐있으니까 손으로 펴주면 좋은데 손에 너무 뭐 많이 묻어서. 참기름을 마지막에 좀 액젓이 좀 맛이 세니까 물을 두 스푼 넣어가지고 약간 중화를 시킬게요. 잘했는데? <laughs> 오예, 반찬. 다 그냥 넣으려고 그랬는데 톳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양념이 초고추장이랑 비슷하더라고요. 네, 레몬즙도 넣어. 물기가 있으니까 고춧가루를 살짝 넣어서. 오늘 고기 냄새 안 나지? 아, 계란도 하나 구울 걸 그랬나? 아, 내 스텐팬 달걀 후라이 바로 구우려고 하면 너무 많이 기다려야 하니까. 근데 참기름 안 넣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니, 참기름 들어간 게 맛있는 거 같네. <laughs> 맛있네. 아까 바로 해서 먹었을 때는 참기름 맛이 너무 나서 좀 그런 것 같았는데 잘 어우러진 것 같아. 어.
엄마야. 안 떨어지는 건가? 야, 떨어져. 어. 오, 됐다. 어, 나름 잘 됐어요. 오. 오. 흰 설탕 쓰면 이렇게 안 돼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슈가 파우더는 너무 잘 녹아서 별로인 것 같아. 쿠팡에 케이크 만들기 재료 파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서 구매를 한 건데 이런 빵은 그 카스타드 빵 같은 걸로 이렇게 잘라서 채워 넣으시면 돼요.
여자는 있지 자리에.
오! 이 시스템 창호 같은 건 문이 닫히면 잠겨요. 그럼 이거 다시 연결해가지고 <laughs> 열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이거 안 잠기게 <laughs> 조치를 취해놓고 청소를 해야 돼요. 안 열리는 부분 이런데 곰팡이도 피고 약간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 헉! 단디 들어와! 추워! 비 온데 왜 나갔어? 이, 이제 저것도 말을 안 듣네. 추워! 이리 와! 아유, 아유, 꾸중물 봐라, 신비야. 어휴, 엄청나죠? <laughs> 아휴, 창틀 청소하기 쉬운 창틀로 바꾸고 싶다. 이런 걸 정리를 안 해주면 여기 물이 빠져야 되잖아요, 비가 오면. 나중에 여기 막힐 수도 있으니까 <laughs> 정리를 해줘. 정말 비가 부슬부슬 품질이 좋다. 너무 깨끗해졌다, 그지? 귀여워. 귀여워. 나와. 오늘 일 층밖에 못하겠네. 근데 이거 봐. 응. 단지 먹자. 어. 올라와. 아, 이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 왜 그러지? 아, 조심.
아니 오래 안 하고 한 삼십 분만 하고 올게요. 이게 이 인분인데 일 인분으로 보면 돼요. <laughs> 가쓰오부시도 들어있네. 오, 좋은데? 데리야끼 맛 스프. 짠. 뭐 고기가 들어가면 더 맛있으니까 지금 고기가 이것밖에 없어요. 살짝. 아! 이 인분 맞네. 이게 들어있어서 좋네요. 오, 이런 거 찍어보고 싶었어.
울었으면 얼숭 섰을 거예요.
음, 이렇게 막 야채랑 고기랑 넣고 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가쓰오부시가 들어있으니까 사실 그것만 따로 사기가 약간 애매한데. 음. 아, 양배추 많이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 인분, 일 인분처럼. 오, 이거 달력 그 위에 뗀 거거든요. <laughs> 이게 엄청 좁은 틈새에 잘 들어가서.
넘나들며 여러 장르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인 김기혁.
거기 닦아야 되는데 순디 안 나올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이제 순디가 곧 두 살이니까 이것도 한 일 년 반 썼나 봐요. 애들 왔을 때 깔았으니까. 지금 다른 걸로 바꾸기에는 좀 아까운데. 이거 지금 다 까는데도 한 이십만 원 넘게 들었거든요.
나는 금이형 공사연. 대체 누군데 이할
에헤! 에헤!
개빡쳐서 잠을 설치는 여파.
갈까요? 만 사 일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없던 우울증도 생길 것 같아요. 오후 열한 시쯤에 비가 좀 그친다고 하니까 그때 나가자.
요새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 단디? 음, 꼭 청소해놓으면 다음날 이러더라. 아, 지금 산에는 눈 오고 있어요. 신기하다. 저희 애들은 이 냄새 맡고 이런 거 먹진 않아요. 에휴, 엄청 많이 들었구나. 새로 살 뻔했네. 아, 집에 실리콘이 벗겨져가지고. 이, 아.
와우.
이게 장판이 자꾸 밀려요. 이게 애들이 뛰어다녀서 그런가. 여기는 길이가 꽤 길어가지고 수리하려면 이건 벗겨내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름 장박 때 합시다, 이거. 이게 물티슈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이거 못하는 사람들은. 지금 물티슈도 몇 장 없어가지고 섣불리 잘못 건드렸다간 큰일 날 것 같아. 우리가 못 살아. 이거 아, 많이 굳었는데. 아, 근데 너무 하얗다.
반면 여왕은 이 상황이 씁쓸하기만 하대요. 모르면 됐어.
어이구, 맛없어, 맛없어. 아, 에휴, 또 먹겠네. 아니, 근데 저도 처음 입혀봤는데 잘 입더라고요. 우리 순디 비옷 잘 입는다 칭찬받았어, 그지? 봄이 쉽게 올 리가 없죠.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옳지. 가자, 가자. 천천히, 옳지. 아유, 잘했어. <laughs> 아유.
아, 비 많이 오네. 그래도 아침보다는 좀 덜 추워요. 지금 한 시 정도 됐는데. <laughs> 제가 라면을 좋아하는데 이게 조금 건강에 좋은 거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laughs> 라면 면 모양이 조금 다르긴 해. 라면 사 분 삼십 초 안 끓이고 한 삼 분 정도 안 끓였어요. 왜냐면 뚝배기라서 빨리 불 것 같아가지고. 라면 막 면 같진 않은데 나쁘지는 않은데 튀긴 면이랑 안 튀긴 면이랑 미묘하게 차이가 나는데 막 정확하게 어떤 차이라고 얘기하기 되게 애매하다.
비글이 다른 강아지와 조금 다른.
어. 이거 꺼냈을 때 한꺼번에 다 청소를 끝내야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벌레들이 들어와가지고 자꾸 죽으니까 좀 곰팡이가 잘 껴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 영상 보시면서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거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저 안 나와가지고 버릴 뻔했는데 잘라가지고 쓰세요. 아, 안돼. 하나 정도 남았으면 그냥 손으로 하겠는데 <laughs> 돌리는 게 힘들어요. 어제 창문 청소한 것밖에 없는데 닦아줘야 돼. 와우. 이제 서서히 손볼대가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아니, 이걸 그냥 심으려고 그랬는데 그럼 발화율이 좀 낮다네요. 저게 판이 열두 개니까 하나에 세 개씩 그냥 한번 도전해보는 거예요. 안 되면 모종 사면 되니까. 뭔가 피지 보는 거예요. 빛을 봐야 발화를 하는 거라서 흙을 덮으면 안 돼요. 위에 씨를 올려놓은 상태고, 그래서 물 줄 때도 되게 조심해야 돼요. 완전 미스트처럼 뿌리고, 이 온도를 어떻게 올려줘야 되는지 등을 사가지고 하면 될까요? 고추는 여러분 안 발아요, 안 발아. 빛을 보면 안 돼. 숨.